이십일 층으로 된 한 동짜리 건물이고요.
네.
백오십이 세대입니다, 여러분들.
어, 세대 좀 많네요.
네, 세대수 많습니다. 백오십이 세대고요. 여기는 여러분들 이억 초반입니다.
어.
네. 금액은 말을 하지 말라니까 뭐 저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팀장님, 밖에 눈 와요.
아, 눈이 많이 옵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지났어요.
크리스마스는 지났습니다. 이십오 년입니다, 여러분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왜 오늘따라 눈이 오는 걸까요?
아, 날짜는 누가 잡았는지.
자, 우리가 이십오 년도 뭔가 해가 바뀌면은 집값이 뭐가 내려가고, 그죠? 금리가 내려가고, 아파트 값이 무너져서 우리도 아파트를 살 수 있다는 기대감에 한껏 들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혹시나 백 명, 천 명, 만 명이 보는 그 영상 속에 이사를 날짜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는 또 오늘 신축 아파트 현장 한 동짜리 나와봤습니다. 이런 타이밍에 여러분들에게 멋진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저는 스카이복덕방 휘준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후후후 후.
멘트 좀 바꿔요. 맨날 호호야.
이거 여러분, 이게 시청하시는 분들이 요거 타이밍 기다렸다 같이 하신 분들이 있어요. 후후후 이렇게 없을까요?
어, 있을 수도 있겠죠.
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나온 현장은 여러분들 인천시 간석동입니다.
네.
간석동. 간석동에 대해서 뭘 좀 아세요?
간석동이요?
네.
간석동은 뭐 만수동 옆이고 부평이랑 부천이 다니기가 좋잖아요.
네네.
위치가 딱 중간이라.
네, 간석동은 간석 오거리역이 위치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뭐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영동고속도로 타기도 수월합니다.
네.
네, 만수동 쪽으로 이렇게 좀만 가시면 되고요. 뭐 지하철도 괜찮고 재래시장부터 그 다음에 여기도 부평권이랑 가깝기 때문에 그렇게 뭐 교통권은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만월산 터널도 있기 때문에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세대수가 이십일 층으로 된 한 동짜리 건물이고요.
네.
백오십이 세대입니다, 여러분들.
어, 세대 좀 많네요.
네, 세대수 많습니다. 백오십이 세대고요. 지금 여기 호수가 조금 여러 타입이 있는데요. 그래도 여기 이 타입이 가장 괜찮은 것 같아서 여기가 촬영을 해드리는 건데, 여기서는 이 타입이나 이런 게 다 제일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네. 네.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불경기, 이런 시기에 만날 수밖에 없을 수도 없는 집, 금액대가 정말 착하게 나왔습니다.
입주금? 네. 네.
얼마인지 아세요?
얼마요?
얼마대 같으세요? 딱 느낌이.
한 삼억 초반?
아니, 그건 너무 주작이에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억 후반?
그렇죠.
네.
하지만 이억 후반이 아니고요. 여기는 여러분들 이억 초반입니다.
어,
네.
금액은 말을 하지 말라니까 뭐 저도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뭐 제가 이게 뭐 숨기는 게 아니에요.
두 장이죠, 두 장. 두 장.
네, 어쨌든 이억 초반입니다. 이억 초반이고요. 입주금 같은 경우는 여기는 그래도 최소 요 두 장 정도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하지만 여기는 실입주금 이천 정도는 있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뭐 집만 보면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니까요.
네.
이 집이 진짜 이억 초반의 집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를 여러분들이랑 함께 이 집을 샅샅이 한번 구석구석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하시죠.
네, 가시죠. 근데 여기 주차장은 아까 잠깐 대충 봤는데.
아, 주차장은 여러분들 지하 사 층까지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기계식도 있는데요. 그 자주식 주차장 안에 기계식 주차가 이 배치가 돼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자, 그리고 여기는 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보고 느, 느끼는 거 없으세요?
아니, 근데 신축, 맨날 부엌만 찍다가 신축을 찍어갖고 깔끔하네요, 집이.
네. 네. 진짜 깔끔하네요. 우리 앞전에 이게 구억 찍고 왔잖아요.
네.
정말 깔끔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전실이에요, 여러분들. 전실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막 엄청 크다, 작다 이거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기본적입니다.
네네.
기본. 예, 기본 정도고 이렇게 세 칸 이렇게 오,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래도 새 거니까 뭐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리고 여기 일괄수동 스위치도 있어서 이런 게 나중에 진짜 좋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집에 내가 불을 껐나 안 껐나 확인하고 나올 때 아 맞다 이러면서 또 들어가는 거랑 여기서 그냥 하나 딱 끄고 나가는 거랑 전 많이 써요.
근데 저거 잘 안 쓰던데요? 아, 그래요?
저거 많이 쓰세요. 아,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여러분들. 거실 같은 경우는 우리 오프닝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시원시원합니다. 이 집의 장점입니다. 이 집의 장점. 이억 초반대 만날 수 있는 거실 사이즈라고 해도 우리가 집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가 소파 자리를 디피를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보통적으로 유튜브를 할 때는 보통 어떻게 소개하냐면 여기는 거실과 아름다운 바, view를 선사하는 여러분들에게 신축 빌라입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하지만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폭이 좀 짧은데?
폭은 짧은데 이쪽 폭을 보시면은 저희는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면 이쪽에 여러분들 티비를 놓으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티비를 현실적으로 우리 요즘에 인기 있는 티비 인치 수가 몇 인치예요?
한 칠십오에서 팔십?
그렇죠. 칠십오에서 팔십 인치 정도를 많이 선호하십니다. 그러면 칠십오 인치 정도 이렇게, 이렇게 놓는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쪽에다가 티비를 놨을 때는 어떤 효과가 일어나겠죠?
아, 여기다 차려두는 것 같아요, 소파에.
아니죠. 이쪽에다 놓으면 안 되죠.
왜요?
여기 지금 보시면 포세린 타일이 이렇게 있잖아요.
음, 그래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름답게 여러분들 이쪽에다 두시는 게 낫습니다.
아, 구도상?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제 주관적인 판단이니까 여기다 두실 분들은 여기다 두셔도 돼요.
네네.
네네. 뭐 오늘 싸우자는 거예요, 말자는 거예요. <laughs> 자, 좋습니다. 그런 거. 네, 반론적인 거 좋습니다. 자, 일단 그리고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적인 거잖아요.
네.
네, 요즘 이런 아무리 이억대라고 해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비싼 돈 주고 가는 것도 이억대도 비싸요, 요즘에.
아, 근데 요즘에 신축 그 가면 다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굳이 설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해야죠.
예.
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까지 배치가 잘 돼 있습니다.
네네.
근데 이게 없으면 좀 섭섭하잖아요.
그렇죠.
네, 여러분들은 이 집은 에어컨이 없습니다. 사오셔야 돼요. 이거는 좀 그렇잖아요, 저희도. 자, 그리고 여기는 앞에 보시면 눈발이 이렇게 날리는 앞에 mountain view가 있습니다.
여기 뷰가 좋네요.
네.
와.
어, 좋습니다. 그래도
여기, 여기가 만원산, 만월산, 만월산인가요?
네네. 예?
만월산인가요, 이쪽이?
뭐 등산 티비예요. 갑자기 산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세요.
아니, 여기 이제 산이 궁금해서.
네, 저는 산이 궁금하지 않습니다.
음, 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뭐 어떤 집, 좋은 집을 가냐 그런 게 중요한 사람이지, 뭐 앞에 산이 있다고 어? 폭풍이 불고 있네요 갑자기요.
아, 눈이 많이 오네요.
집에 잘 갈 수 있겠죠 저희들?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view는 어쨌든 여러분들 막힘은 전혀 없습니다.
눈은 좋네요.
자, 그리고 여기 저희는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 같은 경우는 뭐 특별히 에어컨은 없습니다.
네.
아, 근데 이건 좀 에란데? 에어컨이 왜 없는 거야?
그러니까요. 보통 안방 쪽에 있는데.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억 얼마면은 그래도 비싼 돈 주고 대출 받아야 되는 건데 기본적으로 에어컨 하나는 안 듣고 있지?
음.
네, 에어컨 하나는 줬어야죠. 그건 좀 아니지.
네네.
조그맣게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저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조금 타이네요. 네네.
자, 어쨌든 여기는 또 안전장치 이런 거 비상시에 요게 화재가 나면 자동으로 열리는 시스템이 또 정착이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방 사이즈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고만고만합니다.
네, 준수하네요, 그냥.
아니, 고만고만.
고만고만.
예. 자, 그리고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렇게 있는데요. 어, 이게 딱 보시면은 그냥 실용성 있게 해놨어요.
음, 음.
용변 보실 거 딱 보고요.
네네.
수건 있고, 세면대 샤워까지는 할 수 있는데 샤, 세면, 여기서 샤워를 하면은 사방팔방 다 튄다.
그냥 물이 튀기네요.
예, 그리고 거울도 그냥 디자인 거울, 다이소에서 산 것 같은 느낌의 디자인 거울이 하나 있습니다. 저것도 어디서 구한 거야? 저 얼마야 저거? 자, 제가 볼 때는 한 만 이천 원 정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장점은 근데 이런 겁니다. 주방.
주방이 좀 크네요.
예. 주방 같은 경우도 조금 사이즈가 어떠세요? 딱 봤을 때.
주방은 좀 일자로 나와서 좀 큰 것 같아요.
네, 아, 아니, 전 피디가 한번 포장해 보세요. 이게 주방이 어떤지. 딱 봤을 때 우리 손님이 구미가 당기도록 한번 포장해 보시라고.
일자로 나와서 좀 시원한 것 같아요.
네. 시, 시원하다고요? 시원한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아일랜드 식탁이 이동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음, 음.
이걸 왜 갖다 놓은 거야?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이거 없으니까.
사무실 책상이 <laughs> 여기서 진짜 밥 사, 밥 먹으러 이거 해놓은 거예요.
평소 내비는 아일랜드.
이거 식탁은 아니에요.
네네.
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 싱크대, 요 싱크대 이렇게 만드는 업체 패키지 상품입니다.
음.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아무짝에 쓸모, 쓸모가 없어요. 이거 어디다 치워? 차라리 이걸 없애고, 뭐 싱크대, 아니 저기 식탁 놓는 거는 좀, 근데 식탁 놓기가 좀 애매하기도 하겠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요거는 디피용이니까 우리가 조금 화를 좀 가라앉히자고요.
네네.
자, 그리고 여기는 그래도 요런 거, 냉장고 자리 두 대가 딱 들어갈 수 있고, 요런 거는 좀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도 밥솥장이랑 렌지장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싱크대는 이제 일자로 이렇게 빠진 구조입니다.
네.
근데 여기가 차라리 여기다 빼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좀, 좀 얇게 빼서 길게 빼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그죠?
공간이 조금 입구가 이쪽이 부족해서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가스레인지, 어, 근데 이런 건 장점이에요. 하이라이트 전기 쓰신 분들은 쓰시겠지만 그래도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은 아직까지는 가스레인지를 선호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뭐 수전까지 잘 돼 있으면서 싱크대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일까지, 요 타일도 제가 볼 때는 팔, 이게 만 천 원인가 구천 원으로 알고 있어요. 요 타일 한 장당.
인테리어는 제가 볼 때는 예, 고급지진 않아요.
조금 지났다. 예, 예. 예, 고급지진 않다. 대신 바닥은 그냥 화이트톤 강마루 시공이 돼 있으니까 그 점에서 우리가 좀 만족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자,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 방입니다. 약간 여기는 포베이 구조예요.
네네.
예, 포베이 구조인데 중간 방은 생각보다 사이즈가 괜찮아요.
네.
예, 그리고 에어컨은 보시는 것처럼 에어컨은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없고
에어컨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에 중간 방 쓰시면 여름에 굉장히 더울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또 이러겠죠. 아유, 사모님, 여기 그래도 에어컨은 없어도요, 창문이랑 막힌 게 없잖아요. 여기서 북동풍 불기 때문에 아주 시원해서 여름엔 안 더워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 사람 말을 믿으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덥긴 더웠죠.
예, 덥긴 덥습니다. 진짜 덥습니다, 여름엔.
좀 아쉽네요. 에어컨이 한 개밖에 없어서.
네?
에어컨이 하나밖에 없어서 좀 아쉽네요.
아, 그럼요. 그리고 저희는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저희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아유, 저 사람들 나가서 막상 만나면 다를 거야 이런 생각 가질 수도 있죠. 저희는 정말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요, 저희는요. 어, 정피디님 몸에 문신 있으세요?
없어요.
저도 문신이 없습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자, 그리고 여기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음.
두 번째 방이랑 세 번째 방은 딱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는데 세 번째 방이 요 앵글로만 봤을 때는 어떠세요? 그냥 단순하게 베란다만 있는 그런 방?
네, 네, 베란다 있는 방 치고는 크게 나왔어요. 그래도.
그래요?
네.
그럼 여기가, 일로 와보세요. 여기는 여러분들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어, 왜 드레스룸이 이쪽 방에 있죠?
예? 그걸 저한테 물어보면 내가 건축주예요?
아니, 보통 안방 쪽에 있잖아요.
그걸 나한테 물어보고 오세요. 그러면 이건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아,
이거는 그러니까 드레스룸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고, 여러분들 이게 이 건물 자체를 지을 때부터 드레스룸이라고 해서 지은 건 아니고요.
음.
요 공간에 이제 건축 상에서 짜투리 공간을 이렇게 활용도 있게 꾸며놓은 겁니다.
아, 그럼 여기 문이 없는 거네요. 문 틀은 있는데.
문은, 문, 아니요, 문틀이 있기 때문에 문을 달아주는 거죠. 예, 문은 달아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공간이 그래도 작은 방에는 있기 때문에 뭐 그래도 쓸모 있는.
아, 좀 특이한 처음 봐요. 작은 방 쪽에 드레스룸.
그리고 여기 계약하신 우리 손님들도 요 구조를 조금 좋아하긴 하셨어요.
음, 네.
어차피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는 세탁실이에요. 세탁실이에요, 여러분들.
음,
세탁실인데 뭐 여기는 기존에 있는 세탁기를 갖고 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요즘 많이 없어요. 예, 신축을 옮기시면서 보통 워시타워로 해서 그냥 깔끔하게 좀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요즘에는. 자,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 근데 보일러실에 이렇게 방화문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소음적으로 괜찮습니다. 열기랑. 자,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 욕실을 여기 보여드릴게요.
화장실.
이게 메인 욕실이 이 딱 주방 옆에 있는 건 어떠세요? 느낌이?
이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나쁘.
요리하다가 똥 싸는 것까지 보- 보잖아요.
아니, 똥이라뇨.
요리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엄마 휴지 좀 줘.
네. 아니, 아니, 이렇게 봐보세요.
어, 알았어.
이게 요리하다가 저쪽에 화장실이 있거나 문이 중, 저기 중문을 열자마자 화장실이 있는 거는 좀 별로고요.
네.
오히려 저는 이런 게 있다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게, 이렇게 씻다가 아유, 아유, 아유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
<laughs> 요리하다가 냄새 날 것 같아요.
네. 요리하다가 많이 집어먹잖아요, 우리가. 네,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죠.
예, 예. 네.
자, 요리 냄새랑 합쳐지는 게 낫지 방의 냄새가 따로 풍기는, 뭔 말하는 거야 내가 지금. 자, 어쨌든 여기는 메인 욕실입니다, 여러분들. 오, 메인 욕실 큽니다. 어, 메인 욕실은 솔직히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어, 크네?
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네네네.
그리고 샤워 부스랑 해바라기 부스까지 싹 있어요.
네네.
해바라기 부스랑 샤워기 딱 제, 야, 여긴 이거 잘해놨다.
음,
요게 여러분들이 딱 보시도록 쌈마이 같은 느낌이 날지언정 이걸 달아놓은 데가 있고 안 달아놓은 데가 있잖아요. 이걸 달아놓으면 좋은 거예요, 오히려.
그쵸. 예.
내가 달라면 더 귀찮은 건데 보여지는 건 좋다.
음, 음,
자, 그리고 여기는 수건장.
음.
이런 큼지막한 에프엠적으로 이런 거 잘 해놨고요. 세면대도 깔끔하게 잘 해놨고, 변기, 요, 일단 뭐 점박이 타일이랑 이런 걸 어느 정도 봤을 때는 메인 욕실은 괜찮다.
매운 요리는 괜찮아요.
예, 예. 하지만 위치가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다. 예.
저는 화장실 옆에 주방 있는 건 조금 그래요.
그래도 화장실이 있는 게 낫잖아요, 없는 것보다.
예, 예. <laughs> 네, 있어야죠.
아니, 그럼 충북으로 갈래요? 화장실 없는데 소개시켜드려요? 밖에 있는데 소개시켜드려요?
네네. 네, 아니요.
바닷가 앞에 갈래요? 네. 어쨌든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낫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뭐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간석동에 요 정도의 이억대 초반에 만날 수 있는 집치고는 괜찮은 것 같긴 해요.
부천에 가면 이억 초반대면은 보통 구억으로 봐야 되잖아요. 신축은 절대 못 가고.
이억 초반대 신축이 있어요.
어디요?
산동네 있어요, 대신.
아, 산동네?
네, 산동네 있기 때문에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시세 차이가 있고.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봤을 땐 여러분들 이 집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저도 알아요. 예를 들어서 요 정도 사이즈의 간석동인데 대로변이 아니고 좀 골목 안에 들어온다? 그러면 제가 볼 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아, 일억 사천이면 사겠구만. 그게 예전 시세가 일억 사천이 맞았어요.
음.
네, 그때 그죠? 우리 팔 년 전, 구 년 전에는 일억 사천, 오천 정도에서 그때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금리도 쌌었고.
네, 맞아요.
근데 지금은 금리가 뛰는 바람에 모든 게 멈춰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량도 멈췄고요. 일단 대단지 아파트가 거래량이 줄었기 때문에 소형 평수라든가 빌라계도 조금 타격을 입은 건 사실이긴 합니다. 하지만은 뭐 이런 신축 빌라가 누군가에게는 또 도움이 될 수도 있는 집이고, 우리 가족을 위해서 집을 산다고 계산을 해야지 내 재산을 불리기 위해서 이 집을 산다고 해서 이 집을 저희가 좋게 얘기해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네, 네.
금액 대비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 흘러가는 동향상 봤을 때는.
네,
근데 굉장히 요즘에 융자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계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융자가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감사하게도 계약을 또 쓰시기도 하는데, 이게 융자 스타트부터 부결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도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데, 뭐 그런 분들은 저희가 또 관리해서 또 이렇게 또 좋은 집 구억이든 옛날 집이라도 융자 맞춰서 또 해드리려고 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항상 전화 주시고요.
네.
뭐 이 정도면 딱 깔끔할 것 같은데요?
네, 눈이 많이 오니까 갈 길이 조금 걱정이 되네요.
네. 갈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 뭐 인천 간석동에 나와봤습니다.
네.
하여튼 여러분들에게 항상 멋진 집과 좋은 집을 저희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니까요. 좋은 점 봐주시고요. 아니, 자, 항상 여러분들에게 감사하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고 더 싼 반지하 위주의 영상으로 돌아오는 사람이 되도록 하지는 않겠습니다. 맞죠?
가시죠.
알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눈발이 휘날리는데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네.
그러면 죽는데요, 저기로 가면?
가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뛰어내리시죠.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그냥 뛰어내리겠습니다, 선생님. 예, 안녕히 계세요.
다음엔 못 보는 거죠?
예.
다음에 못 보는 거죠?
굿바이.